선생님, 제가 방금 전에 방문심사 안내라는 문자가 왔는데 이게 뭔가요?
진짜요? 지금 보험금 청구하셨죠? 지금 보험회사가 이 보험금을 주는 게 맞는지 아닌지를 현장에 나와서 따져보겠다는 거예요.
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나요?
네, 이럴 때는 독립손해사정사를 무료로 선임할 수 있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이용하셔서 최대한 도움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이게 문자가 너무 복잡한데 이런 권리를 어떻게 일반 사람들이 알 수 있는 건가요?
아, 정말 어렵죠. 지금 보여주신 문자만 해도 지금 이게 몇 줄이야 도대체. 한 스크롤에 넘어가지도 않는데 이런 문자를 해석해서 어떤 권리가 있는지를 알려주는 서비스 저희 올받음이 제공해드리고 있어요.
선생님은 잠도 안 자고 해주시는 건가요?
저는 잠을 자야죠. 그래서 제가 잠을 자지 않는 게 아니라 이 손해사정사들이 학습시킨 AI가 실시간으로 판독을 해줘요. 그래서 지급 지연이 되는 건지 서류를 보완하라는 건지 독립손해사정사를 무료로 선임할 수 있다는 건지 이런 권리들 빠짐없이 다 챙겨드리고 있어요.
와, 이 기능 너무 좋네요. 저도 한번 이용해 봐야겠어요.
보험사의 안내문자를 받으셨나요? 보험사의 안내문자에 숨겨진 이 많은 권리들을 판독해보기 원하신다면 댓글창에 올받음이라고 남겨주세요. 저희가 이용하실 수 있는 판독 서비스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게요.